오늘날 게임 업계의 주목을 받는 엔씨소프트의 아이온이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출시를 앞두고 공식 비아이와 브랜드 웹사이트를 공개하며 본격적인 마케팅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신작은 언리얼 엔진 오를 기반으로 개발되었으며 원작인 아이온의 핵심 요소인 천족과 마족의 대립을 프리퀄 형식으로 재구성했습니다. 약 구백 년 전의 세계관을 배경으로 한 이 게임은 피씨와 모바일 간 cross play를 지원하며 아시아 지역을 시작으로 글로벌 시장 공략을 목표로 합니다. 신규로 공개된 비아이는 아이온 시리즈의 상징인 비행을 테마로 제작되었습니다. 날개 모양의 오브젝트와 몽환적인 색상 배합을 통해 원작의 분위기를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공식 웹사이트는 천계와 마계로 구분된 디자인으로 알브이알 종족 대 종족 시스템의 지속을 암시하며 인게임 영상 일부를 통해 고퀄리티 그래픽과 다이내믹한 전투 장면을 선보였습니다. 엔씨소프트는 오월 이십구일 첫 라이브 방송 아이온 나이트를 통해 게임의 상세 정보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 방송에서는 피브이 콘텐츠 강화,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캐릭터 애니메이션 개선, 배틀 패스 시스템 도입 등 주요 개발 내용이 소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기존 엠엠오알피지와 차별화된 이용자 친화적 비즈니스 모델 비엠 설계가 주목받고 있는데, 이는 최근 리니지 시리즈의 과금 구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한 전략으로 분석됩니다. 글로벌 시장 공략을 위한 전략도 눈에 띕니다. 서구권에서는 스팀 플랫폼을 통한 피씨 중심 서비스를 계획 중이며 지역별 맞춤형 콘텐츠 제공을 위한 hyper localization 전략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아이온이의 성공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며 엔씨소프트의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는데, 이는 게임업계 전체에 미치는 파급 효과를 고려한 결과입니다. 이번 출시는 엔씨소프트의 미래를 좌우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전망입니다. 리니지 시리즈의 매출 감소와 신작 부진으로 어려움을 겪어온 회사가 십사 년간 축적된 MMORPG 개발 노하우와 최신 기술을 집약한 작품으로 반등을 노리는 만큼 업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성공 여부는 혁신적인 콘텐츠 구성과 이용자 피로도를 고려한 비엠 설계, 글로벌 시장 공략 전략의 효과성에 달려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